문이 열립니다.
에이!
나도!
저희는 이제 마이크를 차러 갑니다.
예! 저 운동화 샀어요.
맞네? 오!
치읓을 좋아하나 봐요.
자, 마이크를 차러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배우들이 엄청 많아요. 여기 배우들이 엄청 많습니다.
고양이는 나 좋아해.
그냥 계단 다이어트.
지금 뭐 하시는 중이죠?
계단 다이어트.
저는 지금 이제 마이크를 차고 있어요.
이청역에서 여기까지 걸어온 게 제일 싫어.
여기는 무대 뒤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만의 옷 갈아입는 장소가 있어요. 왜냐면 제가 퀵이 엄청 많기 때문이죠. 저는 이제 마이크까지 다 차고 오늘 아나바다를 한다고 해서 한번 아나바다를 하러 가겠습니다. 네, 저도 옷을 챙겨서 아나바다를 하러 갑니다. 남문으로 고!
어 진짜? 내가 입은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한 설명을 합니다. 옷에 대한 설명을 하고요. 한 바퀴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쫙 돌아요. 소개를 다 한 다음에 이제부터 가져가서 이제 입어보고 하고, 아, 저 이거 가질게요 하면 아, 네, 가지세요 하면 되는데 경쟁자가 있을 수 있잖아요.
입어보고. 네.
경쟁자가 있는 경우에 이제 판매자가 어울리는 사람을 선택하거나 아니면 뭐 판매자 마음대로 하면 돼요.
기분 상함.
기분 상할 수 있으니 가위바위보를 해서 해라 이러면 돼요.
기분 상하면 어때요?
꼭 입어봐야 되나요?
아니, 대답.
이거 너무 이쁘다. 크로스핏 할 때 입으면 될 것 같은데.
언니 이걸 탐내는 거야? 의외인데?
이쁜데? 나 핑크가 은근 잘 어울려.
이게 매종미네. 크로스핏.
안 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야, 말했잖아.
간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저는 이거를
다 줬어요.
왜 이렇게 못하는 거야?
나 왜 이렇게 못해?
난 제안했어.
바로 화이팅 할게요.
네. 성미쌤 let's go!
오!
공연을 해도 해도 횟수는
떨리는 그녀의 뒷모습.
아저씨
어디서 뽑았어? 사당? 저는 이제 쉬다가 다시 무대로 올라갑니다. 이제 초반에는 서진이 형아를 하다가 이제 섀도우 부하 복장으로 끝까지 커튼콜까지 해보려고 해요. 뿌이.
지인아 이거 뭐 여기까지 오는 거야? 네, 맞아요. 아니 여기 네, 맞아요.
그리고
지인아 이거 너무 맛있어. 맛있어.
저희는 공연이 끝났습니다. 우리는 이제 속눈썹을 떼고 집에 갈 거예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이제 오늘 포함하면 총 3일 공연만 남았어요. 근데 더 대박인 건 이제 말은 3일인데 오늘 2회, 주말 3회, 3회에서 총 8회가 남았답니다. 오늘은 스윙 2명이 무대에 올라가는 날이에요. 스윙은 원래 누군가 아프거나 일이 생겨야지만 무대에 올라가잖아요. 항상 저희를 위해서 대기해주고 수고를 해주는 친구들인데 이제 갑작스럽게 어제 일이 생겨가지고 2명의 친구가 무대에 올라갑니다. 안녕하세요. 어머, 안녕하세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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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렇게 제게 있네요.
응?
저는 프로 유튜버니까 이거를 들고 한번 이거를 들고.
여기는 박혜원 씨고요.
저는 지금 마이크를 차고 있어요, 여러분.
박혜원 씨는 소주를 7병을 마셔요.
여기 너무 화목한 판타지아
야, 너 이따 화장실 따라.
박혜원 씨는요, 서진이에요.
박혜원 씨는 마이크 차고 있고요.
혜원 누나의 주사는 구토입니다.
자, 편집자 하나, 둘, 셋. 자, 박혜원 씨는 마이크를 다 찼고요.
자, 가발 벗어보겠습니다, 이거. 가발 벗습니다. 아, 벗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우리 공연 3일밖에 안 남았는데 정말 어려운 상황에 처했잖아요. 네. 이번 공연은 막공까지 창규랑 금주를 위해서 합시다.
안녕. 가자, 얘들아.
판타지아, 판타지아.